이게 급식이라고요? 일본이 한국 급식 보고 충격받은 이유, 단순히 밥 때문이 아닙니다. 전 세계가 놀란 한국만의 십오 년 완전 무상급식 시스템. 이걸 가능하게 만든 진짜 비밀 일 분 삼십 초 안에 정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본 후쿠오카에서 공개된 한 급식 사진. 일본 에스엔에스는 이게 진짜 초등학교 급식 맞아? 라며 폭발했습니다. 당시 교육청의 해명은 그릇이 커서 닭튀김이 작아 보였을 뿐이다. 일본 네티즌들은 더 화가 났죠. 하지만 한국 급식이 비교되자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호텔 뷔페냐? 돈을 더 내고라도 이런 급식을 먹고 싶다. 한국은 가난했던 시절부터 철학이 분명했습니다. 모든 아이는 가난과 상관없이 평등하게 먹어야 한다. 이 원칙이 오늘의 십오 년 완전 무상급식을 만든 겁니다. 서울 학생만 팔십삼만 명. 한국이 학교 급식에 투자하는 예산은 연 육조 원. 다른 나라는 복지라 부르지만 한국은 투자라고 부릅니다. 친환경 식재 확대, 지역 농산물 사용, 국가 인증 영양관리. 그냥 급식이 아니라 아이들의 건강을 국가가 책임지는 시스템이죠. 시니어 세대는 기억합니다. 육이오 직후 빵과 분유로 연명해야 했던 시절을. 그 대한민국이 지금은 세계 최고급 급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무상급식은 단순한 공짜밥이 아닙니다. 출산율, 교육 격차, 건강 격차까지 해결하는 국가 전략. 그리고 이것은 시니어 세대가 만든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만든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 기준을 바꾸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와 함께 아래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